독학으로 영어를 마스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실천하기만 하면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동안 다양한 방법을 통해 영어를 공부했는데 실력이 늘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변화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처럼 영어 환경이 아닌 상태에서 독학으로 영어를 마스터하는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영작입니다. 그런데 영작을 하려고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음 세 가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첫째, 도대체 무엇을 써야 할지 모른다는 것이고, 둘째, 무엇을 써야 할지 결정했거나 영어 일기를 쓴다고 해도 현재 수준의 영어 문장으로 한정된 내용을 반복해서 영작하게 된다는 것이며, 셋째, 자신이 영작한 문장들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고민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독해책을 활용하여 영작을 하는 것인데요. 잘 고른 독해책 한 권이 훌륭한 영작 과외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대부분의 독해책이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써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고, 둘째, 전문가들이 좋은 문장들을 논리적으로 연결한 지문을 통째로 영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수준보다 높은 다양한 유형의 문장들을 영작하게 되고, 셋째, 책 뒤편에 있는 해석을 보고 영작을 한 후에 독해 지문을 보고 확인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작한 문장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독해책으로 독해하고 문제를 푸는 것에 그쳤다면 이 방법은 기존의 독해책을 완전히 거꾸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독해 지문이 문제가 아니라 정답이 되고 해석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독해책 한 권으로 독해와 영작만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단어, 듣기, 말하기도 한꺼번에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독해책 한 권을 정하세요. 집에 있는 독해책도 좋고 마땅한 것이 없다면 한 권 구매하세요. 반드시 지문 앞에 단어 목록이 있고 지문 음성 파일이 포함된 것으로 자신의 실력과 비슷하거나 한 단계 낮은 것으로 골라주세요. 하나의 지문에 모르는 단어가 5개 정도이면 적절합니다. 모르는 단어가 10개 정도만 되어도 해석하는 것도 어려운데 영작하기에는 훨씬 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실력을 기준으로 책을 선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이나 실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저작권의 문제로 2019년 중학교 3학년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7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방법은 절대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신만의 방식으로 조금씩 변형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직접 해보실 텐데요. 일단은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방법과 흐름을 익히신 다음에 다시 한번 보시면서 실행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1단계 단어 학습하기.
단어 한 개당 1분 이내로 학습해주세요. 예를 들어 모르는 단어가 5개라면 5분 이내로 단어 학습을 끝냅니다. 암기하는 방법은 3번 정도 써보시고 입으로 3번 정도 말해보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2단계 1차 듣기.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며 듣지 마시고 문장 단위로 들으려고 해주세요. 듣기는 긴 호흡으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좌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6단계에서 2차 듣기를 하게 되시는데 1차 듣기 때와 완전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들어보시죠.
Obviously, some habits are good. They help us to achieve our goals. If physical well-being is the goal, then regular exercise and a proper diet are habits that help us get there. A habit is a faithful friend who helps us toward our goal. But it is also true that some habits are bad for us. In fact, they are very powerful, and they may harm us. As the old saying goes, habits are like a comfortable bed, easy to get into but hard to get out of. Make sure you choose your habits wisely.
3단계 지문을 보고 한 문장씩 해석하기. 독해 지문을 보고 한 문장씩 해석하세요. 연습장에다가 해석을 적으면서 해도 되지만 시간을 줄이기 위해 머릿속에서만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해석이 잘 안되면 오래 고민하지 마시고 해석을 보세요. 더보기란에 지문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다운받아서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 마시고 해석을 해주시되 길어도 5분 이내로 맞춰주세요. 4단계 해석을 보고 한 문장씩 영작하기. 단어 학습하고 1차 듣기하고 문장 단위로 해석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영작에 대한 부담이 확실히 낮아진 상태일 것입니다. 무작정 영작하려고 할 때보다 확실히 할 만한 상태일 것입니다. 첫날부터 절대로 완벽하게 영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현재의 상태를 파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력을 늘려나가려고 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하루에 하나의 지문을 꾸준히 하기만 해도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쌓이면서 점차 문장이 완벽해질 것입니다. 연필을 잡았는데 시작부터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영어 지문을 보시고 그대로 적으셔도 됩니다. 단, 이렇게 문장을 쓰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은 하시면서 적어주세요. 그래야 문장 구조와 표현에 점차 익숙해지면서 영작도 점차 편안해집니다. 영작을 하다가 중간중간 모르는 부분이 나오면 공간을 남겨두시거나 한글로 적어주세요. 지문과 함께 다운받으셨던 영작 학습지를 가지고 한 문장씩 영작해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 마시고 필요한 만큼 시간을 쓰시며 영작하시되 10문장 기준 15분을 넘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5단계 지문을 보고 확인하기.
영작이 끝났으면 이제는 지문을 보고 영작한 문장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꼼꼼히 확인하며 색깔펜으로 수정해 주세요. 왜 틀렸는지 이유를 파악해 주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관련 문법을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6단계 2차 듣기. 1차 듣기하고 문장 단위로 해석하고 문장 단위로 영작까지 한 상태이기 때문에 1차 듣기 때와는 확연한 차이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들어보시죠.
Obviously, some habits are good. They help us to achieve our goals. If physical well-being is the goal, then regular exercise and a proper diet are habits that help us get there. A habit is a faithful friend who helps us toward our goal. But it is also true that some habits are bad for us. In fact, they are very powerful, and they may harm us. As the old saying goes, habits are like a comfortable bed, easy to get into but hard to get out of. Make sure you choose your habits wisely.
7단계 지문을 암기하여 말하기. 마지막 단계인 지문을 암기하여 말하기까지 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제 말하기까지도 가능해지시는 겁니다. 이미 하나의 지문을 가지고 다양한 방식으로 공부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암기하여 말하는 것도 도전할 만합니다. 결국 영어를 의사소통을 위한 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말하기가 가능해야 합니다. 통으로 암기된 문장은 단어만 바꿔서 다양한 문장으로 확장이 될 것입니다. 이게 너무 부담스러우면 보고 읽으면서 녹음을 해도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단어 목록과 지문 음성 파일이 포함된 독해책으로 하나의 지문에 모르는 단어가 5개 정도인 독해책을 고르세요. 1단계 단어 학습하기, 2단계 1차 듣기, 3단계 지문을 보고 한 문장씩 해석하기, 4단계 해석을 보고 한 문장씩 영작하기, 5단계 지문을 보고 확인하기, 6단계 2차 듣기, 7단계 지문을 암기하여 말하기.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하나의 지문만 꾸준히 하신다면 효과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연습장이나 A4 용지를 활용해서 하루하루 영작 기록을 남겨두세요. 여러분에게 두고두고 뿌듯함을 선사할 것입니다.